안녕하세요, 친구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수학의 날개를 다는 시간, 즐거운 논리수학 시간이에요. 우리 추론력 기르는 단원이잖아요. 와, 우리 친구들 추리력이 많이 늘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네, 네, 네,
오늘은요, 컵에다 물을 채워보면서 추론력을 길러보도록 할 거예요.
음, 네,
와, 문장이 너무 길어가지고요. 우리 친구들 읽기 싫어요 하는 친구도 있었는데요.
어, 네.
읽어보면 굉장히 간단한 문제예요.
그렇죠.
네.
자, 이걸 이제 강의 듣기 전에 미리 충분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읽어보고 무슨 얘기인지를 좀 잘 봐야 되겠죠.
네. 네. 박사님이 알려주신 대로요. 중요한 건 줄 그으면서 읽어야죠?
그렇죠.
네.
조건들이 많이 나와요.
네. 한번 잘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예. 자, 이게 어느 날 왕이 지혜로운 왕, 솔로몬 왕이 있는데, 이런 퀴즈 문제를 낸 거예요.
네. 네.
자, 지금 여러분 앞에 크고 작은 컵이 세 개가 있다고 그랬죠?
네.
세 개. 뭔가 하면 1, 2, 7 들어가는 양이 되는 컵의 크기가 다르겠죠?
1, 0, 2, 7. 네. 네, 그러네요.
컵의 크기가 크기에 따라 담을 수 있는 물의 양이 각각 1, 2, 7 세 가지 종류 나왔어요.
1, 2, 7입니다.
그렇죠?
네.
자, 이 컵을 모두 한 번 이상 사용해야 하며, 어떤 친구들은 사용 안 하려고 할 때도 있는데 무조건 이 세 개는 사용을 해야 된다.
네. <laughs> 네. 해야 한다. 이게 조건이죠.
이 조건 들어간 거예요.
네.
자, 물을 부어 넣을 수만 있고, 자, 물을 가득 채워 넣어야 돼요.
네.
덜어낼 수는 없습니다.
네. 한번 채운 물은요, 덜어낼 수 없는 거죠?
어떤 얘기인가 하면 여기 2리터에다가 여기 2에다 넣어가지고 또 1에 부으면 1 남죠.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부을 수는 없다 이거예요.
아, 그렇군요.
이렇게 덜어낼 수는 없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큰 그릇의 물의 양이 23이, 이 큰 그릇이죠.
네. 음.
23이 되도록 채우려고 한다. 컵을 되도록 적게 사용하려면, 횟수를 적게 하려면, 1을 가지고 20번 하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네. 네. <laughs> 네.
가능하면 적게 사용하면 몇 번 사용해서 채울 수 있는가.
네. 음.
잘 알아두면 우리 아빠한테 요 문제 물어갖고요.
네.
답이 틀리면 또 아이스크림 내기 하는 거예요.
<laughs> 네.
그럼 아빠가 거의 못 맞출 거예요.
네. 어른들이 풀어도 어려운 문제예요.
왜냐면 이 추론력이 약하면은 잘 못 풀어요.
네. 네.
네.
그렇죠?
자, 이럴 때 이제 방법이 있어요.
네.
이제 어떤 친구들이 자, 1, 2, 7이니까 다 더하면 얼마예요, 이게?
10이죠.
10이죠.
네.
그럼 23이니까 한 번씩 더하면은 세 번 하고, 또 한 번, 한 번 하면 담아서 또 넣으면은 또 세 번 하고, 이제 그러면 얼마가 남았죠?
음. 네. 네. 그러면 20이니까요. 3, 3, 3에다가 네.
그렇죠. 여기 10을 넣고 또 10을 넣었으니까 23이니까 3 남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한 번, 이거 한 번 해서 두 번 이렇게 해서 8번이 아닌가.
네. 와, 좀 많지 않을까요? 더 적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너무 많죠.
네, 그렇죠.
그래서 가능하면 이 컵이 되도록 적게 사용하려면 몇 번 해야 되는가 이런 얘기죠.
적게 사용하면, 네. 네, 한번 볼게요.
자, 이럴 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제일 많이 들어가는 컵 있죠.
네, 그거를 잘 먼저 보고, 네.
7 들어가죠. 그럼 23에다가 7을 몇 번 넣을 수 있는가 한번 생각해봐요.
네, 생각해보면요.
7 한 번, 7 더하기 7 하면은 21이죠.
7 더하기 7 더하기 7. 그러면 21이죠.
그러면 23에서 21을 빼면은 2만 남죠.
네. 네. 그러네요.
그럼 이때 방법이 있어요.
네.
2라는 컵을 일단 가만 놔둬요.
네.
나중에 요거 넣을 거니까.
그렇죠. 네.
그럼 21을 넣어야 되는데 7을 3번 쓰는 거죠.
네.
이 컵을 3번 쓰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러면 씁니다.
네.
근데 요거 7, 7 다 담아 넣지 말고 처음에 요거는 제일 나중에 쓴다 그랬잖아요.
음? 네, 그렇죠.
요거 3번 쓰면 21이니까 2가 남잖아요.
네.
그럼 나중에 이만큼 집어넣으면 되는데 여기 넣을 때 이제 1에다 물을 가득 담아가지고 이 물을 여기 붓지 말고 이 컵에 집어넣어요.
음? 네. 어떻게 할까요? 예. 아, 그래도 되죠.
예, 집어넣은 다음에 또 물을 여기 가득 채워요.
네. 그래도 7리터만 만들면 되니까요.
그 7만.
7만 만들면 되니까요.
그럼 7이 이제 가득 찼을 거예요.
네.
그럼 7을 한 번 넣어요.
음.
그럼 이거 썼고 이거 썼죠.
<laughs> 네. 두 개 다 썼어요.
예, 썼죠. 그 다음에 이제 7을 한번 넣었죠.
네.
이제는 뭐 가만 놔두고 7에만 물을 가득해서 또 한 번 넣어.
네.
또 7에 가득해서 또 한 번 넣어.
네.
그럼 이제 몇 번 넣은 거예요?
오, 세 번 넣었죠.
그죠? 7을 세 번 넣었죠. 그럼 요 1은 아까 처음에 한 번 썼으니까 모두 네 번 쓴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자, 1 한 번 썼죠.
그리고 7을, 네.
가득 담으면 7 한 번 썼죠.
그리고 한 번, 또 한 번.
또 한 번, 또 한 번, 네 번 썼어요.
네 번.
그러면 이제 얼마 들어가 있어요, 여기?
네, 21리터 들어있어요.
예, 21이 들어가 있죠.
네, 그죠. 21이.
여기에다가 이제 2에다 가득 채워 집어넣으면 23이 되는 거야.
2만 더하면, 오? 그러면 23이 되는구나.
예, 그러니까 자, 다시 한번 1을 가득 채워서 7에 넣는다.
네. 네. 음, 음,
한 번. 7에다가 다시 더 물을 넣어서 가득 채워 넣는다. 두 번.
두 번,
또 7을 한 번 더 넣는다. 세 번.
세 번,
또 7을 넣는다. 네 번.
네 번.
그럼 20 얼마가 돼?
오, 너무 많아졌죠.
1 들어갔죠.
네, 그렇죠.
그래서 마지막 2를 넣는다 하면은 23이 되겠죠.
네. 어허, 23이 된다. 네.
그래서 모두 몇 번?
5번.
5번.
요게 답이 돼요.
와. 네.
잘못하면 7번도 나오고 8번도 나오는데 그거는 잘못 넣은 거다.
오, 그렇죠. 네. 아, 근데 박사님, 1을 7에다 넣을 생각을 못 했어요.
그치? 이걸 생각을 못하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들어가는 것이 몇 번 들어가는 거를 알아가지고 어느 컵은 제일 나중에 쓸 건가 요거까지 찾아내요.
네. 네. 아하.
네.
네, 잘 알겠네요.
네, 아주 재미있죠?
좀 다양하게 생각해 봐야 되겠어요.
그렇죠. 네.
네, 잘 보면 알 것 같아요. 보기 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걸 풀면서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보죠.
네, 2번도요. 같은 유형의 문제니까요.
네.
잘 한번 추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컵이 세 종류가 있어요.
이번에도 네, 1, 3, 8.
네, 여기 한번 써볼게요. 1, 3도 있고 8 이런 컵이 있죠.
1도 있고 3도 있고 이번엔 8도 있고. 네.
이 컵을 모두 한 번씩 사용을 해야 한다.
네, 이것도 조건이요.
이것도.
모두 한 번씩 사용해야 되고요.
그래서 그 우유를 부어 넣을 수만 있고 이것도 덜어낼 수는 없다.
덜어낼 수는 없다.
앞에 하고 똑같은 조건이죠.
네. 네, 그렇죠.
큰 그릇의 우유 양이 25. 큰 그릇인데 여기 25만큼을 채우려고 합니다.
네. 네.
컵을 되도록 적게 사용하면 몇 번 사용을 채울 수 있는가?
와, 잘 생각해 봐야지.
자, 처음에
큰 수 먼저 생각하라 했죠?
큰 컵으로 몇 번 들어갈 수 있어요?
네.
25면.
네, 8 더하기 8 더하기 8, 3번.
세 번 들어가나요?
네, 그렇죠.
그러면 24가 나와요.
24.
여기 얼마만큼 더 넣으면 돼?
하나만 더 넣으면 돼요.
그럼 어느 컵을 제일 나중에 써야죠?
네, 그러면 1번 컵은 일단 몰래 빼놓고요.
네, 싹 다 떼놓고,
이제 3만 잘 사용하면 돼요.
네, 이제는 쉬워요.
네. 네.
3에는 요 컵에다가 물을 가득 채워갖고 이리 넣으면 돼요?
따라요. 안 되죠. 그럼 28이 될 거예요.
안 돼. 네, 그래서 요리 집어넣어.
아.
지금 요 3만큼 들어갔겠죠?
네, 그렇죠.
그럼 이제 물을 다시 채워서 8만큼 만들어요. 자, 이제 만들어 갖고 한 번 집어넣어요.
그렇죠.
우리 횟수 볼까요?
네.
한 번 사용했죠?
네.
8을 집어넣었죠?
한 번 사용했고요. 또, 네, 한 번 사용했고요.
또 8을 넣어요.
또, 한 번 넣어요.
또 8을 넣어요.
네.
요거는 8을 넣은 거예요.
네, 그렇죠.
요거 3개.
맞아요.
24.
네.
그러면 이제 얼마 들어갔어요?
이제는 24가 들어갔죠. 이제 1이 필요해요.
요거 담아갖고 집어넣으면 되죠.
네. 슉.
그럼 요것도 다 몇 번이에요?
아하. 네, 25리터 넣는데 5번 들어갔네요.
네, 5번 네, 들어간다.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네.
이걸 각각 자꾸 집어넣으려고 하지 말고, 방법은 제일 많이 들어가는 컵으로 몇 번 들어가는 걸 하고 했을 때 남는 것이 1만큼 남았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거를 네, 빼놓고.
남는 컵을 나중에 넣는다. 빼놓고 중간에 이 컵에 물을 가득 담아 집어넣고 이걸 이제 세 번 넣는다.
네. 쏟아준다.
예.
네.
그래서 이거 세 번 하고 네 번 하고 5번 해서 5회가 되는 거죠.
와, 네. 잘 알겠어요. 우리 다양하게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 이런 추리력 문제 어렵지 않습니다.